때깔 좀 보세요. 어? 야, 아름답죠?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은 뭐 끊임없이 들어가죠 뭐. 집에 가면 어죽을 먹고 오라고 할 텐데.
이런 것은 근데 뭐.
고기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래서 사장님이 맛보라고 직접 키운 방어를 한 마리 주셨는데, 야, 이 크고 싱싱한 만큼 이 선명한 때깔 좀 보세요. 어? 야, 아름답죠? 추운 겨울엔 이 기름진 방어로 영양손실, 체력 방어 필수입니다. 이 방어도 부위가 많아요. 지금 흰살 있는 게 이게 뱃살이라고 부르는 거죠. 네, 이거는 머리살이고 이건 꼬리살이고 이건 등살입니다. 네, 그 부위별로 맛이 또 다 달라요. 자기 취향대로 먹으면 됩니다. 지금 말씀 이건 몸통. 이 방어는 고단백이에요. 그래서 어느 부위를 다 버릴 수 없는 고기예요. 다 맛이 있죠. 요게 어두, 머리 부분. 어두일미라고 그랬죠. 어두일미. 이 방어는 버릴 게 없어요. 다 맛있어요. 요것도 머리 맛있는데. 기름기가 제일 많은 뱃살.
Such a wonderful time of the year, sipping eggnog, feeling good cheer. But the best part is having you here.
요거 하나 고소해요. 아, 요건 한 점만 먹어도 입안의 풍미가 가득해. 아주 고소하고. 이 뱃살 하나 먹어도 다 먹은 것 같아요. 맛이. 이렇게 고소해서. 이 찰진 소리 들리세요? 원래 회를 저는 좋아하지만 이 겨울방어는 지방이 적당히 올라가지고 느끼하지 않고 진짜 고소해요. 여기에 백김치나 김을 곁들여서 이렇게 먹으면은 뭐 끊임없이 들어가죠 뭐. 느끼하지 않게 위해서.
서울에서 먹는 방어하고 이 바닷가에서 현지에서 먹는 맛은 또 달라요. 이 기분에서 느낌에서 오는 것도 있겠지만은 왠지 달라요. 그래서 그 맛 때문에 겨울을 즐기기 위해서 제가 울산에 와서 이게 바다와 썰매와 볼거리가 많거든요. 이거를 겨울을 좀 즐기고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느껴볼 두 번째 오감은 미각입니다. 먹을 것이 적었던 시절 계곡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가 바로 민물고기였대요. 잡은 고기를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서 맛은 천차만별로 달라지는데 그중에서도 한 손만 먹어도 속이 뜨끈하고 배는 든든한 어죽이 제일이었다죠. 추억의 음식 어죽은 이제 무주의 대표 맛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I got you, babe. They say our love won't pay the rent, for it's earned our
자, 무주에 가면은 어죽을 먹고 오라고 누가 그러길래 뭐 맛이 있나 뭐 하여튼 뭔가 있으니까 이 무주에 가면 어죽을 먹고 오라고 할 텐데.
이런 것은 이제 뭐 도심 지역이나 이런 데서는 쉽게 접할 수도 없고 아주 그냥 영양보양식으로는 최고입니다.
최고예요. 겨울철 온몸을 녹이고 보양하는데 아주 찰떡인 어죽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한번 시식 좀 해볼게요. 이거 어죽이 소문난 집인데 30년 동안 어죽만 해오신 분이요. 사장님이. 입에 딱 붙네. 입에 딱 붙는다는 거는 맛이 있다는 얘기죠, 그치?
네.
아, 그래요. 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딱 해서 김장김치를 하나 딱 얹어 놓으면 이게 뭐 제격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이거 새우 튀겨가지고 먹는 건데.
이게 민물새우튀김입니다.
새우튀김.
네네.
보기만 해도 겉은 바삭하고 속은 탱글해 보이죠?
<laughs> 예, 고맙습니다.
야, 바삭바삭하면서 아주 식감이 제대로인데.
네네네.
이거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새우튀김을 먹고 나서 새우튀김에 남는 잠 부스러기들이 있어요.
아, 부스러기요.
예, 수저 한 수저 뜬 상태에서 그 부스러기를 좀 올려서 드시면 또 새로운 맛의 어죽인 맛이 나요.
네.
자, 한번 담아보시죠. 이렇게 넣어서 한번 드셔보시면 어때요, 선생님? 어죽 맛의 끝맛이 좀 구수하시죠? 네.
더 씹히는 맛이 또 다르다.
네네.
이거 새우가 들어가서 그런지.
네네네.
아주 고소하네.
고소하죠. 그러니까 어죽 맛에서도 또 느낄 수 없는 또 새로운 이제 또 두 가지 맛이 되는 거죠.
아, 그런 맛이 있군요. 신선한 재료와 정성이 가득 담긴 어죽. 화려하진 않지만 사장님만의 철학이 담긴 어죽을 맛보는 이들이 늘어나길 바라봅니다. 톡 쏘는 약수로 만든 뜨끈한 백숙. 아침부터 열심히 걸었던 저에게는 반가운 점심. 사장님이 또 이 음식점을 하신다고 그래서 무슨 음식점 하시는데 백숙을 하시는구나.
예. 예.
아, 근데 보니까 그럼 그 약수를 이용해서 만든 백숙이
예. 아까 전에 보신 그 약수물 철분 들어간 물을 갖다 또 하니까 밥도 새파랗고 요 기름도 다 잘 삭아버렸죠.
철분 들어가 있는 거. 아, 여기 밥.
우리 집에서 구우면 기름이 둥둥 뜨잖아요.
아, 그렇죠.
여기 기름이 많이 없죠.
없어요.
예, 철분 때문에 기름이 다 삭아버립니다.
아, 철분 때문에.
예, 철분 때문에. 예, 드셔봐.
다른 지역보다 그럼 이런 맛이 더 있겠네.
아유, 보약 드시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laughs>
<laughs> 좋습니다. 우리 청송에 와가지고 사장님 덕분에 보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
예, 예, 제가 요게 능이 백숙을 했으니까요.
그냥 뭐 떠먹는 거야, 뭐야? 아, 이게 능이에요?
예, 능이를 제가 찢어 드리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 그 소문만 듣던 능이.
예, 잡숴보십시오. 드셔보시고 또 닭은 제가 뜯어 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더 시식 좀 해보겠습니다. 일랭이의 닭 한 마리 그리고 청송의 약수가 어우러진 맛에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네요.
좋죠? <laughs> 또 우리 처갓집 가면 남자들의 로망이 뭡니까? 처갓집 가면 닭다리 뜯는 게 로망이죠. 닭다리 한번 뜯어보십시오.
<laughs> 백년 손님에게 주는 튼실한 토종 닭다리가 오늘은 제 차지입니다.
이제 닭다리 드실 때는 처갓집이 왔구나 하고 드시면 됩니다.
처갓집이 왔다고.
<laughs> 많이 잡수이소.
그렇죠. <laughs> 야, 다른 일반 백숙하고 약수가 들어간 백숙하고 차이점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차이점이죠. 일반 백숙을 꼬게 되면은 물로 하면은 이게 연하지가 않아요.
예.
약수물로 하게 되면 연하고 또 빨리 끓고 숙성되는 것처럼 또 맛이 좋습니다.
네. 일반 수돗물하고는 또 차이가 나네.
예, 차이가 나죠. 이거는 약수물은 철분, 탄산, 알칼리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
그래서 옛날부터 이렇게 다른 건 안 해도 백숙은 꼭 드셨으니까요.
그렇죠.
예.
이게 뭐 몸무신 용으로는 최고죠. 뭐, 예, 진짜 연하다.
아, 그러면 편하죠.
아주 연해.
이거는 먹고 나면은 부담이 안 돼요. 속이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일반 닭을 먹으면 좀 질기거든.
예.
토종 닭들이. 근데 안 질긴데.
철분 들어가 이런 약수 때문에 이런 성능을 맛을 볼 수 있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젓가락을 멈출 수가 없네요.
약수밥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이 약국의 한 겁니다.
아, 밥을.
밥이 새파랗죠? 새파란이 결국 한번 다 비비시 말아서 드시면
그래요. 아주 시당 한 잔 다 잘 됐네. 이거 쌀도 그럼
찹쌀입니다.
찹쌀.
예.
완전히 보약이네. 완전히 보약이야. 이야, 여기 다 보니까 다 하나하나 다 보약이고 다 매력이 다 있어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보약 같은 한상을 먹고 나니까 가라앉았던 몸도 마음도 불끈 기운이 솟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 해 동안 열심히 길을 다녔다고 이 제작진이 보양식을 준비했대요. 주인장 계시오?
네, 어서 오이소.
여기 계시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기는 아주 이 경치가 남달라요.
네.
야, 이거 봄, 여름, 가을 사계절 다 그림이 너무 좋겠는데.
소개타겠다. 네네.
그림 같은 풍광을 자랑하는 이곳의 그림 같은 메뉴는 바로 한의학적으로 따뜻한 성질의 음식으로 추운 겨울의 제격인 염소고기. 딱 이 산상을 보니까 뭐 임금 부럽지 않은데요. 아, 이게 무슨 상이라고 얘기해요, 사장님?
염소 코스 요리입니다.
염소 코스 요리.
예.
저는 이거 평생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예, 예. 아유.
염소는 먹어봤는데 코스는 처음이에요.
그렇죠.
자, 이거는 뭐예요, 그럼? 이거 지금 이건 뭐 육회인가 뭐?
그 염소 불고기입니다. 육회는 이쪽입니다.
아, 이거는 불고기감이고,
네. 제일 먼저 육회를 먼저 드셔야 돼요.
이게 먹는 코스입니까? 이게 육회.
네. 예.
육회를 먹어보라고. 난 평생 이거 처음 먹어봤어요. 새로운 음식을 경험하고 입맛이 확장되는 건 언제나 기쁘지요. 제가 잘못 생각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완전히 불식시켰는데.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엔 뭘 먹어?
그 다음에는 팽이 버섯말이.
예.
예, 염소 버섯말이를 드셔보세요.
이건 거의 술안주인데 그냥 먹어도 되나? 좋은 음식에 좋은 술이 생각나는 법 아니겠습니까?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더군요. 그다음에 이건 먹어야 되나?
예, 수육을 드셔야 됩니다.
다양한 요리로 만날 수 있는 염소고기 중에 야들야들하면서도 담백한 매력을 한껏 채울 수 있는 염소 수육 먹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파하고 부추하고 이렇게 섞어서, 예, 섞어서 드세요.
아, 섞어서 먹어라. 이건 부추고, 네.
예, 부추하고 파채가 밑에 있거든요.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그래도 예민하신 분들은 염소 냄새가 좀 난다 그러시거든요.
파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같이 드시면 냄새를 잡아줍니다.
요건 초장을 찍어서 먹는 게 좋겠는데?
예, 맞아요.
제가 의외로 입맛이 까다롭거든요. 제대로 느껴볼게요.
이런 다른 고기에 비해서 이 고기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죠.
네.
뭐 유행됐죠. 어때요?
예, 예. 지금 염소 값이 많이 비싸긴 한데 그래도 이제 보양식으로.
예. 보양식으로.
예, 예.
이거 영업하신 지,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보양식으로. 이제 오늘이 만 5년 됐어요.
5년?
만 5년.
5년?
네.
그 여기서 하셨어요, 그럼?
예, 여기가 원래 본가입니다.
아, 사천에서?
네.
아, 그러셨구나.
염소 농장을 처음 시작했어요.
아, 농장하셨어요.
예, 농장을 하다 보니까 염소 농사만 지어서는 우리가 조금 힘들잖아요.
그렇죠.
이어서 연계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식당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본가가 풍광이 좋잖아요, 여기가.
예, 좋아요.
예, 그래서 그 생각도 같이 있고 해서 하게 된 겁니다.
현재도 그 염소를 기르세요?
네. 예, 하고 있는데 이제 둘째 아들이 농대를 나와가지고 염소 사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염소하고 아들이?
네. 네.
되게 염소 먹으려면 사람들이 제일 궁금하고 걱정되는 게 냄새예요.
네.
냄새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비법.
키울 때 잘 키워야 돼요.
어떻게 키워요?
1년 정도 청초는 안 먹이고 건초만 먹이고 그리고 도축할 때 도축장에서 정상적인 코스로 가야 돼요.
코스를 어떻게 도축할 때 어떻게?
집에서, 예. 도축할 때 저희가 개인적으로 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 이거는 예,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도축장에 가서 도축 증명서까지 다 받아와야 이게 되는 거거든요.
법으로. 그래야 되겠네요.
예, 안 그러면은 냄새 나요. 진짜 냄새 나요.
그러면 냄새 된다.
네.
이게 여러 가지 위생상도 문제가 있겠군요.
예, 맞아요. 예.
도축을 제대로 해줘야 된다.
네.
1년 내내 건초를 먹이다 보니까 특유의 누린내 걱정이 없다는 이곳의 네 번째 코스. 남녀노소 불문 밥을 찾게 된다는 마성의 염소 불고기. 비법 양념과 채소, 신선한 염소고기가 절묘하게 어우러져서 젓가락 행진이 멈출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와, 이거 또 생각나네 또. 좋아.
부뚜막에 소금도 넣어야 맛이 있다고. 예, 소스가 제대로 되고 양념이 제대로 돼야만 맛있어요.
맞아, 양념이 제대로.
예.
맞아, 제대로 양념이 된다. 우리 사장님은 사천에서 태어나셨고, 사천이 고향이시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자라시고 학교 다니시고 그러신 거 아니야?
네. 네. 예, 학교 다니다가 이제 결혼하고 서울로 갔어요.
서울로?
예.
응.
서울에서 한 15년 살다가 내려왔거든요.
아, 서울 생활 하셨구나?
예. 이제 남편 직장이 서울이다 보니까.
아, 직장에.
네. 했는데.
그럼 어떠세요? 서울도 사셔보고, 여기 또 사천에 사시면서 뭐.
항상 바닷가에 살다가 백고동 소리가, 예, 백고동 소리 환청이 들리더라고요, 서울 살 때.
사실만 하세요? <laughs> 고향 사천 생각이 딱 떠오르구나.
예. 예. 예.
응?
지하철 소리가 그냥 백고동 소리 들리는 거예요.
<laughs> 그럼 그땐 뭐 하셨어? 내려오자마자?
내려오자마자 이제 돼지를 키웠어요.
아, 돼지를?
예, 돼지 농사도 지고, 예.
아, 가축을 또 키우셨구나.
그렇게 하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했어요.
축산 농가를 하셨네.
예, 예. 크게는 안 해도 소농으로 조금씩 하다가 이제 염소로 정착을 하게 된 거예요.
마지막엔 염소로 정착됐다.
예. 네.
와, 어떠세요? 사천 생활 하실만 하시지?
아, 고향이니까 따뜻하고 좋죠.
좋죠.
예.
아무래도 고향보다 좋은 데는 없을 거예요.
예, 맞아요. 작은 소도시지만 어촌도 있고 농촌도 있고 그래서 먹거리가 아주 풍성해요.
아, 예. 아, 먹거리가 풍성하다.
예, 풍성하니까 먹는 게 풍성하면은 사람들 가슴도 따뜻해요.
<laughs> 맞아요. 먹을 게, 그렇죠.
예, 그래서 정말 좋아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24시간 가마솥에 끓인 진한 곰국을 베이스로 하는 염소 전골. 신선한 채소부터 호로록 당면까지 뜨끈하니 피로가 다 풀리더라고요. 일단은 연해고
예.
소고기 먹는 거 또 달라요.
예, 맞아요.
맛이.
예.
풍미가 느껴지고.
네.
관광 오시는 분, 합천에 오시는 분들한테 뭐 추천해 주실 거 있으면 추천해 주세요.
예. 네네. 예. 가까이로는 저희 집하고 가까운 백천사가 있고요.
네.
세계 최대 와불이 있거든요.
와불 누워있는 설, 누워있는 부처.
예. 네네네. 부처님. 네.
오케이, 와불.
백천사가 있고, 거기에 죽방렴하고 어우러진 실한 노을.
노을.
예.
아, 또.
무지개 해변, 해안도로.
무지개 해변.
예. 그리고 대방진 굴항.
구랑.
네, 바다 케이블카.
바다 케이블카.
네, 사천 읍성. 그리고 별주부전의 소설이 기초가 되는 비토섬.
비토섬.
네.
야, 볼 거 많네, 뭐.
예, 최치원 선생님 오셔가지고 극찬하신 남일대 해수욕장.
해수욕장.
예, 아주 작아요.
작지만은 아주 유명한 이유가 뭐야? 뭐 볼거리가 뭐 있나?
고운 최치원 선생님께서 그 극찬하신데 거기 코끼리 바위가 있어요.
코끼리 바위.
예, 그 코끼리는 항상 코를 물에 담그고 있어요.
야. <laughs> 코끼리가 물에 담그고 있어?
예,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코를 뺀 적이 없어요. 보면은.
아, 그래?
예, 예, 예.
뺀 적이 없는 코끼리 상이 있구나. 예.
그래서 그게 이 사천의 남일대 해수욕장이 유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볼거리라는 말씀이죠?
예, 굉장히 많아요.
앞으로 사장님이 큰 꿈도 있을 것 같아요. 새해 소망.
새해 소망이요. 온 국민들이 모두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 <laughs> 저는 올겨울 이 염소를 먹기 때문에 아마 춥지 않은 따뜻한 겨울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물러가라.
추위는 물러가라. 아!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주는 염소고기. 연말연시 고생한 나를 위한 맛있는 투자. 염소 코스 요리로 든든하게 채웠어요. 황태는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메뉴는 매콤한 양념구이겠죠. 흰쌀밥 한 고기가 뚝딱입니다. 뽀얀 육수를 진하게 우린 황태 해장국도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인제의 맛이죠. 전날 아무리 과음했어도 이거 한 그릇이면 속풀이가 뚝딱이죠 뭐. 담백한 국물과 함께 야들야들한 황태살을 듬뿍 또 한 입 넘기면은 피로로 지친 몸에 기운이 솟아나죠. 요즘 젊은 세대를 공략한 황태 강정도 인기예요. 황태살을 한 입 크기로 썰어서 5분 정도 물에 불려 준비합니다. 여기에 옥수수 전분과 튀김가루, 카레가루와 생강가루를 황금 비율로 섞어서 튀김옷을 만드는데 가만히 보니까 닭강정 만드는 과정이랑 비슷하네요. 슬로우 푸드인 황태, 패스트푸드인 튀김이 만남. 닭고기 대신 황태로 강정을 만든다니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황태로 할 경우 일단 황태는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많다 보니까 훨씬 더 담백하고 느끼하지 않아요.
소리만 들어도 군침이 도네요. 예. 황금색 기름 안에서 황태꽃이 피어납니다. 튀김옷은 바삭하고 황태살은 촉촉하고 그야말로 겉바속촉.
근데 지금 이렇게 튀기면 이제 바로 이제 양념 묻히면 나가는 건가요?
예. 아니요, 저희는 이렇게 한번 튀겨놨다가 한번 얼리고 그 다음에 2차로 한번 더 튀겨서 양념을 묻혀요. 이제 그 이유는 이제 한번 식혔다가 튀기면은 튀김옷이 좀 더 바삭하고 맛있어가지고 양념도 더 잘 묻고요. 그래서 저희는 한번 이렇게 휴지 기간을 갖고 얼려놨다가 한번 더 튀겨서 그 양념을 발라서 그리고 나갑니다.
강정의 생명은 달콤 매콤한 소스지요. 응? 주인장이 시행착오를 거쳐가지고 개발한 특제 소스에다가 두 번 튀긴 황태튀김을 넣고 단시간에 후다닥 버무려줍니다. 빨간 소스로 골고루 코팅이 되는데도 바삭한 식감은 살아있는 황태 강정. 호박씨와 아몬드까지 맛깔나게 뿌려주면은 손님상에 나갈 준비가 완료됩니다. 나는 황태 오면은 황태찜, 황태구이, 황태해장국 이런 것만 알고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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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데 누구야? 누구들이 컸어?
<laughs> 저희 둘째 아들입니다.
둘째예요?
네.
근데 몇 년 전에 만났는데 봤어. 근데 걔는 이렇게 안 컸는데.
아, 몇 년 전에.
아니, 뭘 먹고 이렇게 큰 거예요?
아, 황태 많이 먹고 컸어요. 황태 먹고 나물 먹고 그리고 컸어요, 저렇게. <laughs>
황태 먹고 나물 먹고 컸다고?
네.
야, 옛날에는 그 내가 저 무슨 공장 쪽에서 일하는 거 봤는데.
아, 그때는 이제 아버지 밑에서 아버지 덕장 일 도와드리다가, 예, 이제 그때 이제 축여가지고 두드리는 거.
어. 아버지 일 덕장. 그때 그게 무슨 일이지? 그거 가지고 자르는 거였나? 커트. 어. 아, 두드리는 일 했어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승진했어?
독립했죠.
이건 뭐, 이거, 이 머리, 이거, 이 캡은 이게 이 셰프들이나 쓰는
<laughs>
네, 맞아요.
거라고. 그래.
예, 식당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 식당. 이거 다 이렇게 본인이 만드는 거예요?
예, 어머니도 많이 도와주시고 하셔서.
원래 이런 거 식당 일 하고 싶었어요?
고맙게.
이 음식 만드는 거?
예, 제가 원래 이제 대학교도 요리 전공으로 대학교를 나왔고, 아버지 일 도와드리기 전에도 서울에서도 이제 요리를 했었어요.
응. 그래? 어. 응. 했었어?
요거는 황태 강정입니다.
요거는 황태 강정은 나 처음 듣는 얘기. 이런 건 시중에 있는 게 아닌데.
그쵸.
이거 누가 개발했어요?
예. 이거는 이제 제가 몇 년 전에 황태 요리 경연대회라는 것을 했어요.
음.
황태 축제 때. 예, 거기서 이제 만들어서 나가게 됐는데 요걸 이제 상품화해서 개발하게 된 거예요.
어. 음. 야, 요거는 어린이들도 좋아하겠다. 어린이 요리네 딱 보니까.
예.
드시는 분들이 전부 다 부드럽고 어르신들도 드시기 좋아하시고.
음. 음. 오.
부드럽죠?
음. 야, 또 맛이 또 이런 맛이네.
<laughs>
황태를 싹 손질해서 뼈도 없이 다 손질한 다음에 아들이 그걸 개발을 해서 양념 소스 다 개발해서 만들어낸 작품이에요.
네. 그래요?
예.
예. 진짜 이건 맛있는데? 자꾸 손이 가네. 어른들이 이렇게 먹을, 천지봉이가 먹을 정도면은 아마 어린이나 다른 가족들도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뭐 입이라는 건 거의 비슷하니까 맛도 그렇죠. 요거 해장국 하신 지는 우리 오래됐어요, 사모님. 그죠?
오래됐어요.
오래됐죠?
네네, 오래됐어요.
아, 간이 다 이렇게 그냥 새우젓으로 간을 맞추는구나.
네네네네.
야, 이거 만들 줄 알아요, 아들은?
아, 예. 다 제가 만든 겁니다.
아, 이 아들이 제대로구만.
<laughs> 예, 제가 많이 알려주고 있어요.
엄마 거 제대로 전수받았군요.
예, 아침에 오면은 항상 국부터 올리고요.
응? 응. 응.
예, 나물 같은 거 한번 다 먹어보고 제 DNA에도 이렇게 음식 잘하는 게 약간의 섞여 있었나 봐요.
응. 아, 그랬을 것 같아.
예, 예,
그게 그 엄마의 재능에서 오거든.
예.
엄마야, 엄마 정성, 손맛 이런 것은 우리 옛날에 어르신들이 꼭 음식도 정성이라고 하잖아.
예, 맞아요.
그리고 엄마의 손맛이라고 하잖아.
이제 음식을 만드는 사람으로서 기본으로 음식에 대한 그 자부심을 좀 갖고, 예.
응, 응. 자부심도 있어야 되지. 본인이 아버지, 난 아버지 거 물려받았지만 또 저는 이러한 상품을 개발했습니다.
아,
어머니 보십시오. 그러면 엄마 아버지가 얼마나 대견하고, 아, 역시
그렇죠. <laughs>
<laughs>
내 아들이다, 내 아들이다.
뿌듯하죠. <laughs> 감사하죠,
그런 생각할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